다들 저 여러분 즐거운 아침이에요. Good morning. 자, 9시 장 열렸고요. 아, 현대기아차는 이제 바로 VI 걸리면서 시작하거든? 자, 지금 어제 종가가 83,000원인데 오늘 벌써 95,000원으로 예상 가격이야. 자, 한 주로 그냥 맛만 볼게요. 어제 시간외에서 담은 사람들 여기서 많이 던질 것 같거든? 나 여기서 아직 안 사. 한번 대형 낙지 기다립니다. 16%대까지 상승 나오고 여기 보시면 호가창이 너무 빨라가지고 와, 나 이런 거 처음 보네. 지금 체결 가격이 여기 있고 고가가 여기 있네. 지금 시장가로 사고팔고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사람들이 기아차 지금 휘청휘청 하거든요. 자, 96층까지 떨어지고 아, 자, 95층 시초 가격까지 밑으로 내려왔고요. 자, 95층 못 지켜주고 자, 94층까지 떨어집니다.
기아차 만도 현대차 다 있으니까 송입창이.
자, 93층 지켜주려고 하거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나 여기서 한 주 매수. 자, 여기서 깔끔하게 1% 먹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laughs> 나이스, 잘 먹었고요. 뭐야, 낙지매매 개 잘하잖아. 나 요즘 좀 잘하는 것 같아, 여러분. 나 요즘 주식 좀 잘하는 것 같아. 아, LG전자 더러운 자식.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나간다.
주문 접수.
스톱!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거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꺼져!
뭐야, 천주충 잘했어.
잠시만요. 아, 엔투텍 근데 너무 오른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실현선이 이거 어떻게 감당하지, 이거? 누가 빅텍 자꾸 사는데? 빅텍 이거 자꾸 막 프로그램이 자꾸 사는데?
바이든드님 취임식 날 북쪽에서 호동이 한 발 쏘면 방산주는 전부 풀매수 들어간다.
이거지? 빅텍? 빅텍 계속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남들이 하지 못하는 상상을 하고 미리 선취매를 해야 돼요, 주식이란 게. 현대차 애플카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랬을 때 변수로 기아차로 생각해서 미리 기아차 사신 분들은 먹었죠. 잠깐, 빅텍? 내일 어마어마한 뉴스 하나 있잖아. 미국 대통령 취임. 과연 무슨 일이 벌어날까? 아, 잠깐만, 생각만 하자 좀. 올라가지 마.
오늘도 어디서 음모론 유튜브 보고 왔나요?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 오바겠죠? 이런 생각하면 오바지. 이런 생각이 맞으면 주식 다 빼야 돼요. 주식 다 빼고 그냥 빅텍 풀매수해야 돼.
나가 생각하는 일 실제로 일어나면 그냥 현금화하고 금 사러 가야 해.
<laughs> 아니겠지? 또
행성님 전쟁 나도 도망가면서 이건 사야 해 하면서 MTS 할 듯.
전쟁 나면 고버스 풀매수 해야죠. 전쟁은 전쟁이고 주식은 주식이니까 우리 생활과 밀접하다고요. 몸쿵쿵이야 이거 왜 자꾸 오르려고 그러지? 아, 이 빅텍 이 새끼 잠깐만. 한화솔루션 팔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진산업 팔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솔리드 팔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린케미칼 팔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제일전기공업 팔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차이나 항생테크 팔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수금 160만원 만들었거든요.
소행성 한 가지 결심할게요. 빅텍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내일 오른다고 봅니다.
예수금을 만들었다 이를 돈.
이 선택이 내 삶보다 가치 있기를. 빅텍 풀매수 간다. 일봉 차트 보면 빅텍이 이상하긴 해. 이 윗꼬리 메우고 11,700원? 9월달에 찍었던 이 고가 다시 찍으러 갈 수도 있다.
체결되었습니다.
아이씨, 에라 모르겠다. 빅텍아 응원할게. 아, 나는 새로운 대통령 취임하고 모두 여러분들 세계가 평안해질 거야.
오늘 삼전.
저는 여기서 대규모로 뭔가 한번 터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나처럼 생각하는 사람 한둘이 아닐걸? 동지들, 동지들이요! 걱정 말자 친구들아. 풀매수에 추가 매수하자. 이거 봐.
무슨
잠깐 탁심 좀 합시다. 한호가 아래로 넣었는데 빼서 위로 올려야 되나. 이 사람 나랑 똑같이 생각했네. 만주 안 되면 오지 말래. 세상에. 이건 기본 만주야. 일거양득 1타 쌍피 빅텍이에요. 바이든이 대통령 되면 북한이랑 으르렁대니 떡상이고요. 트럼프가 뒤집으면 <laughs> 계엄령밖에 없으니 방산주 떡상이에요. 그래, 뭐로 가도 떡상이다. 우린 그냥 떡이나 먹으면 돼요. 분명히 바이든 관련주라고 말했다. 북한 강경 대응 바이든 뿐이다. 지수 폭락 예상. 빅텍 점상 가자.
종토방에서 저런 망상.
취임식 때 증시가 폭등한다. 역대 계속 그랬다. 이거 진짜예요?
개꿀이네. 자주 이용해야겠다. 크크루 빙뽕.
긴급속보 최전방 데프콘 상태 돌입. 데프콘 상태인 치와와 하나 발령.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남들과 다르게 생각해서 상승장에서도 돈을 잃어버린 그녀는.
국제 정세를 모르는 주린이들이 너무 많아요. 트럼프가 짜놓은 북한판을 엎겠다는 뜻이에요. 아, 아니야. 나 빅텍 10,000원 갈 거라 믿어. 근데 나 빅텍 잘 산 거 같아. 이거 점심이랑 오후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 불안하지가 않아. 이 왠지 모를 이 푸근함. 나는 사실 태생부터 역배충이거든요? 난 어쩔 수 없나 봐, 여러분. 난 역배가 맞나 봐.
행성님이 그리 말하니 불안해서 빅텍 털고 나갑니다. 행파.
<laughs> 나가지 마! 내일이 디데이야. 여러분들 미안해요. 내일이면 주식시장 대공황이 올 수도 있어요. 미안해. 아, 봐봐, 여러분. 빅텍 봐. 모두가 지금 사람들이 내일 장이 좋을 거라 생각을 하면 지금 빅텍이 떨어지겠죠. 근데 움직임이 없어요. 자꾸 사는 사람도 있고 파는 사람도 있고. 나 같은 사람이 지금 한둘이 아니야. 비트코인 떨어지면 좋아. 미국장 떨어지면 좋아. 한국장 떨어져도 좋아. 좋아, 좋아. 다 떨어져라. 빅텍이 무슨 인버스도 아니고 인버스 아니야, 얘는. 인버스 3배짜리야. 나라에서 허락한 합법적인 인버스 3배짜리입니다. 삼성전자 선물 옵션 여기 있어요. 삼성전자 1% 떨어지잖아? 얘는 3% 올라. 남들이 삼성전자로 돈 버는 거, 현대차로 돈 버는 거 배 아팠어. <laughs> 내가 빅텍 풀매수 간다. 나는 남들의 눈물을 양분으로 삼아 수익을 내겠어요. 빅텍 가자!
아, 내 평단가 한 틱 남았거든? 삼성전자 힘내주세요, 기관님. 조금만 힘내주세요. 1조만 더 던져주세요.
빅텍 들고 계시길래 장이 안 좋은가 하고 봤더니 코스닥 상승 종목이 900개네요.
그 중에 하나도 빅텍이에요. 우리 빅텍아, 빅텍아, 간다! <laughs> 안녕! 가자! <laughs> 빅텍아! 기다렸어! 킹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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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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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빅텍이 간다!
뭐야 이거 개소령 소행성 좋아.
뭐야? 이거 팔라고요? 나 여러분 2시간 기다렸어. 1% 먹으려고 2시간 기다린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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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10,000원까지 본다.
글로벌 SM 구경 올래요.
자, 3시 20분 동시호가 진입했고요. 동시호가에서 빅텍 심상치 않아. 778? 잠깐만, 7,790원? 자, 7,800원에 마감하겠어. 오늘 저거 윗꼬리 하나 안 남기고 깔끔한 장대 양봉으로 마감하나? 자, 빅텍 마감합니다.
와, 미사일 지지대.
자, 빅텍 7,790원에 1.7% 상승하고 마감. 아쉽게도 한 틱 남겨놨어요. 여기 보시면 자, 정말 여기 김한장 남겨놓고 윗꼬리 살짝 당긴 장대 양, 이상한데? 빅텍이 막판에 올랐습니다. 동시호가에서. 자, 여기 매물대 다 뚫어버리고 마감했거든요. 아, 나 빅텍 잘 산 것 같아 진짜 여러분. 나 빅텍 이번에 오후에 모든 종목 다 털고 빅텍 산 거 이 기점으로 내 계좌 갑자기 뻥튀기 될 것 같아요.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만 같아. 뭐야.
음모론이 무서운 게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